있습니다. 어, 전도팀이, 전도팀, 이 바울의 전도팀이 밤빌리아의 버가에 도착하자마자 수행원이었던 마가가 힘들고 또 어려워서 자신의 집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렸고, 바울은 그곳에서 풍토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아, 하지만 바울은 전도 여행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목숨을 걸, 걸고 험산 죽령의 타우루스 산맥을 넘어서 풍토병이 만연한, 만연한 이 저지대와는 정반대의 환경 조건으로 고지대에 있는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갔습니다. 풍토병에 걸린 몸으로 그 타우루스 산맥을 넘었기 때문에 바울의 건강은 최악의 상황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데, 비시디아 안디옥에 도착한 바울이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또 유대인 회당을 먼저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회당장들의 요청으로 인해서 바울이 영원히 썩음을 당하지 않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성취하신 이 구원의 은혜, 구원의 은혜를 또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였습니다. 자, 비로소 그곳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신비스러운 구원의 은혜를 접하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이 모든 것들이 단 하나의 과정, 정말 단 하나의 과정만이라도 어긋나거나 잘못되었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그 비시디아 안디옥 사람들에게 결코 전해지지 못했을 것입니다. 바울이 이처럼 비시디아 안디옥 사람들을 찾아가지 않을 수 없도록 바울의 삶의 인생 여정에 하나하나 한치의 오차도 없이 바울의 삶을 주관하신 분은 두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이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비시디아 안디옥 사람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당신이 작정하신 때에 미리 예비해 두신 이 바울을 통해서, 바울을 도구 삼아서 비시디아 안디옥 사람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것이죠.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 받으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자신을 통해서 어떻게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까지 전해지게 되었는지 누구보다 잘 아는 바울이었기 때문에 그는 그곳 사람들에게 마무리하면서 설교의 대단원의 이 막을 내리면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라고 그렇게 권했습니다. 사십삼 절 말씀의 마지막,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자, 그 은혜는 하나님께서 영원히 썩음을 당하지 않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하신 영원한 생명의 은혜, 영원한 구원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복음은 인간이 회개하기도 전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도 전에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에게 복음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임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을 향해서 돌아서는 인간의 회개가 수반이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행위인 이 회개, 회개의 동기는 우리 자신이 아니라 먼저 우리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회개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출애굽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을 거쳐서 마침내 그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죠. 신명기 말씀. 신명기 구 장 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신 것은 그들이, 그 백성들이 공의로운 민족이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공의로운 민족이 아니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방금 이야기했듯이 목이 곧은 교만한 자들이었습니다. 교만한 민족이었습니다. 자, 그렇다고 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뭐 신분이 뭐 이렇게 높은 것도 아니었어요. 그리고 사백 년 동안이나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 그죠? 그렇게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던 아, 비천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목이 곧은 그 비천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주신 것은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 때부터 그 땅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언약, 언약의 하나님의 일방적인 그들을 향한 은혜, 이 은혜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응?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서 자식도 없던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가 쭉 살펴봤듯이 가진 것은 마른 지팡이 막대기 하나뿐이었던 팔십 세의 노인 모세가 출애굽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큰 대역사인 출애굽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서 베들레헴의 목동이었던 다윗이 블레셋의 골리앗을 제압하고 이스라엘의 장, 성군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갈릴리의 어부였던 베드로, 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교회를 탄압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고 죽음에 내버려뒀던 바울이, 사울이 위대한 바울이 되었, 사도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만 인간을 하나님을 향해서 돌아서는 회개를 할 수 있고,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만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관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밝혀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 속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가 너희에게 임하였으므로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라고 그렇게 권면하면서 마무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할렐루야. 오늘 한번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이 한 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이 바울의 권면을 하루 종일 한번 귓속에서 맴돌면서 묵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오늘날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험산 준령의 타우루스 산맥 같은 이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이것은 어, 본문 속에 이 비시디아 안디옥 사람들뿐만 아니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지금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영원히 썩음을 당하지 않은, 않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 지금 이 자리에, 지금 우리가 그렇게 호흡하고 숨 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여러분 자신에게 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그 앞에 항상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먼저 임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에게 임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비시디아 안디옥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셨다는 것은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룰 수 있도록 바울의 삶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끄신 삼위일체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로로 삼아서 친히 그들에게 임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임하신, 이미 임하신 하나님의 영, 성령님 안에 있으라라는 의미도 묵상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 그것 역시 성부 하나님의 영인 동시에 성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 안에 있다는 것, 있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오직 성령님의 빛 속에서만 우리가 영원히 썩음을 당하지 않으신 예수님께서 닦아주신 영원한 그 생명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오늘도 성령 충만해라. 성령님을 구해라. 따라서 할렐루야, 음? 성령님의 빛 속에서 오늘도 그 성령님의 조명함 속에서 여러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루 종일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어라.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며 그 인도하심을 따라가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먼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오늘도 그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